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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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커! 음, 이번에 공지가 하나 떴더라고요. 유하! 니크리, 웨크리 분들 <laughs> 그냥 니그클드라라고 하는 것보다 니크리 웨크리 하니까 뭔가 귀엽네. 어감도 괜찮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뭐 암튼 <laughs> 아, 이번 공지가 하나 떴습니다. 투기장 미러전 티켓 재화 변경 사전 안내 해가지고 어, 이번에 떴는데, 다음 업데이트에서 랜덤 투기장, 랜덤 미러전, 솔로 모드 등의 아케이드 모드 입장 재화가 아케이드 티켓으로 통일됩니다. 기존에 보유 중인 투기장 티켓, 미러전 티켓은 업데이트와 함께 아래와 같이 교환되어 지급될 예정입니다. 해서 현재 투기장 티켓을 오천 골드, 미러전 티켓을 천 골드에 살 수가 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전에 미러전 티켓이 이거보다 비쌌어요. 얼마였니? 이 천 골드보다 비싸게 구입을 한 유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왜 미러전 티켓은 천 골드로 돌려주는가? 왜? 왜 이 새끼들아! 그래서 골드에 손해를 봤다. 효율 별론데 사는 사람도 있었나. 이게 얘네들이 인터뷰가 뭐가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 팔월 삼일 날짜로 이게 시청자분이 또 제보를 해주셨는데, 뭐 앞에 내용은 별거 없습니다. 뭐 자기네들이 뭐를 이렇게 뭐 업적을 다뤄서 우리 회사가 이렇게 떡상을 했니 뭐네 하면서 어, 떡상을 하는데 기여한 무슨 뭐 새로운 피디니, 제 얘기는 없어요. 에, 파워나갔다님이 열심히 해줘가지고. 밑에서 봐야 되는 것 중에 coming soon으로 장기간 표시된 보스 레이드는 내부 테스트 중 기존 모드와 다른 재미를 드리기 어려워 보기 중단, 중단됐는데 너무 긴 시간이 지나기 전에 꼭, 꼭 선보이기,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덧붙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뭐 이미 긴 시간이 지났죠. 이미 저거는 진작에 나와, 나와야 하는 거고 중단됐다라는 말 우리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편집하는 도중에 갑자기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글 올라온 지 팔 분 전 돼 있죠. 이 주년 감사 인사 및 업데이트 방향 안내에서 올라온 게 있는데, 이거 짧게 그 중요한 부분만 짚어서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이벤트 핫타임 모드가 생기고 이때는 카드 수량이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아무튼 효율 좋은 덱으로 <laughs> 두 번 돌려가지고 예, 얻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출석 보상 두 개 이건 별 의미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다이스 포인트라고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남는 주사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 max로 십오 클래스 일반 뭐 영웅 이런 거 찍은 거 포인트, 그걸로 이제 포인트로 교환해서 전설 주사위 원석을 얻을 수 있다. 이러면은 야, 진짜 너도 나도 다 달주사위 십이 클 됩니다. 이거 그냥, 이거는 그냥 모든 유저가, 아, 달주사위 너네 클래스 낮은 유저들 그냥 다 올라와라. 그냥, 그냥 동, 동등하게 그냥 <laughs> 십이 클 어차피 달주사위 이렇게 된 마냥이 그냥 다 써라. 약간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전설주사위 원석으로 바꿀 수 있는 뭐 그런 게 생긴다고 합니다. 대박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왕유산 등 원하는 아이템으로 선택해서 이제 뭐 전설을 구입을 한다든가. 그래서 이게 이제 전설을 그냥 엄청 뿌릴 예정인 것 같아요. 다이스 포인트 아무튼 한다는 거 하고, 그리고 그 보스 레이드는 이제 아케이드 모드 때 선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말만 있고, 노력하겠다라는 말. 자, 그리고 신주사위 없습니다 이번에. 이제 너무 많은 주사위가 추가되면은 이제 주사위 자체를 진입장벽으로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안 내겠다. 그래서 대신에 리메이크하거나 특성이라는 시스템을 추가하는 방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사위의 특성은 그래서 뭐냐? 주사위의 능력을 클래스에 따라 부여, 추가로 부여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클래스 낮은 유저들은 특성 사용 못해가지고 존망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특성 선택이 일반적으로 유리한 경우를 최소화하고자 장점과 단점을 모두 고려해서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 그러니까 달주사위도 이제 삼, 오, 칠 할래 아니면 그냥 이, 사, 육 할래, 이것만 따지고 보면은 뭐 그렇게 성능 부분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딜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 이거죠. 물론 뭐 배치 부분에서 이점을 가져가는 건 분명히 있긴 한데, 대전에서는 원자도 이제 뭐 그러니까 무조건 좋은 쪽으로만 특성을 추가하는 게 아니고 단좋은 단점도 추가해가지고 이제 넣겠다, 약간 이겁니다 지금. 예, 핵주사위는 어떻게 될지 매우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번 패치 때는 이 세 가지의 주사위의 특성만 추가된다 라는 말과 함께 이제 아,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다른 주사위들의 특성도 추가될 예정이다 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밸런스 배치는 뭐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하겠다라는 말과 함께 마무리가 되었는데, 결국은 네, 특성이고 보스 레이드는 기대해볼만 하다 정도네요. 다시 본문으로 넘어갈게요. 휙! 음, 굉장히 오래된 이 컨텐츠가 드디어 나올 것 같다! 뭐 어쨌거나 이번 아케이드 티켓으로 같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빨리 업데이트 하기 전에 랜덤 투기장 티켓을 써야 돼요. 지금 저는 골드가 의미가 없어서 빨리 업데이트 되기 전에 써야 됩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 뭐 아니면 다음 주 화요일 뭐 이럴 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오랜만에 몇 개월 만인지 모르겠어요. 거진 일 년, 이것도 일 년 넘었죠? 제가 지금 안 한 지가 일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오랜만에 랜덤 투기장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즘 이거 뭐 도성 없으면 안 된다고 하던데, 잠깐만, 그냥 하면 노잼이니까 어, 처음에 덱 구성하는 것부터 처음부터 다시 해볼까요? 자, 가봅시다. 음, 어우야, 여기서 뭐, 요즘 뭐 도성 없으면은 네, 뭐 안 된다고 하는 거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일 년 만인데 막 뭐 도성 도성 이렇게 하는 거 아니지? 무조건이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보통 요럴 때는 이제 화염주 사이로 이제 딜 한번 당겨주는 게 맞거든요. 그 다음 뭐야? 이거는 이제 라인 클리어가 생각보다 독주 사이가 나쁘지 않아가지고 독주 사이도 괜찮아요. 예, 크리티컬이야. 어차피 여기는 어, 어차피 이 구간 크리티컬이 개똥이라 없는 주사위만 못합니다. 그래서 어, 독주사위. 그 다음 다음은 어 이거는 얼음을 선택을 많이 했었죠. 왜냐면은 흐름 주사위도 이게 눈개수가, 아 근데 도성이 있어서 흐름 선택할 만도 한데, 보통 근데 얼음이 보스 딜에 아무래도 굉장히 좋아서. 근데 흐름이 개꿀이야? 아 그래? 흐름 오케이. 여러분들 말을 믿어보겠습니다. 흐름. 다음은 어... <laughs> 일단 화염이기 때문에 달주사위 잘못 붙이면 골로 가요. 그래서 소환주사위를 보통은 하는 편인데, 소환이야? 그래? <laughs> 일단은 오케이. 그럼 이러면은 이거 몇 승 할 수 있습니까? 아 궁금한데. 오 승을 하나? 아, 요즘 투기장 안 해봤, 안 했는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모르겠어. 자, 너무 오랜만이다. 너무 오랜만이야. 야, 근데 가겠네요. 유클이네. 오, 유클인데 야 덱이 너무 좋은데? 야 저건 좀 어, 어라, 어라라? <laughs> 야, 이거, 이거 맞나? 짠짠 하나 더. 어, 살아날 것 같진 않네요. 그죠? 어. <laughs> 아, 끝까지 해보자 이거는. 역시 저 도성도 잘 뜨고 했는데 태풍 여전히 일 티어 맞습니까 여러분들? 아, 가만히 있어보자. 야이씨, 좀 올라가봐. 힘 좀 내봐. 얘네들 일 성짜리 다 합쳐가지고 이 성짜리. 와우! 화염 나오면 한번 버티긴 하는데 그 바에는 그래 이렇게 기다리는 게 맞는데 와우 한 거 치고는 뭐가 잘 안 떴다? 아씨 애매한데. 어, 잠깐만. 그래도 흐름의 빨? 흐름빨? meteor 기다려보고 십 초 남았는데, 아 잠깐 못 갈 수도 있고. 어? 어라? 이거를? 이거를? <laughs> 야, 야, 흐름 괜찮네. 흐름 나쁘지 않네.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 나 같은 불가능 간다 이건. 여기까지 어떻게든 이제 올라오신 분들이랑 만나는 거거든요. 어, 여기까지 올라온 사람들이랑 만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또 덱 다 좋아. 좋을 거야. 유통기한 다 됐어. 아, 좋아. 야, 눈 높은 거 또 하나 흐름 줘봐. 응?
아, 일성짜리 화염이야? 에이. <laughs> 가니? 뭐 들어가시게. 덱 좋은데요? 아, 근데 상대방 버서커에다가 태양에다가 도성에다가, 야, 이건 졌다. 못 민다, 못 밀어. 이 어쨌거나 음, 전설은 안 떴네. 그걸 한번 해봅시다. 현암 또는 전통 암살 사십 번 안에 나온다 안 나온다. 어, 컨텐츠로 이 정도를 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시오. 자, 사십 개 호로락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오래전에 투기장 컨텐츠 한창 할 때 그때 이제 한 번만 현암을 암살을 꼭 한번 투기장에서 써보고 싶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번입니다. 바로 갑시다. 자, 안 떴어요? 이러면은 바로 그냥 바로 선택해버려. 음, 처음부터 안 떴잖아? 그럼 그냥 바로 그냥 어! 제발. 여러분들 간절하게 하겠습니다. 적응. 적응! 제발 현상금, 제발, 제발 현상금 한 번만 뜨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아, 어, 어, 아니야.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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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뜨고 조커 뜨고 암살 뜨면 전통 암살이야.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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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커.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티켓을 날려먹었습니다.
남은 거 다 쓰면 큰 거는 나올 걸.
<laughs> 티켓 날려먹는 컨텐츠였고요. 음. 아. <laughs>